세종이 한글을 창제할 때 한글은 어떠한 상식 속에서 만들어진 것인가? 최만리의 상소를 보면은 자기가 니르고자 할 때 있어도 뭐 그걸 충분히 뜻을 펴지 못하니까 한글을 만든다 이런 얘기만 알지만은 중국의 이 한자문화권이 몇천년을 지배해온 나라에서 독자적인 한글을 만든다는 것은 당시로 보면은 이거는 엄청난 이단이에요. 특히 이게 뜻글이라는 한자의 책에서 뜻글이라고 하잖아요. 그것이 소리글, 교육을 안 받아도 자기가 말하는 그걸 갖다가 한 일주일이면 그걸 배운다는 거예요. 정인지의 서음을 보면 이거 일주일이면 이거 뛸 수 있다. 일주일이면은 과거 시험 거쳐가지고 몇십 년 공부했던 거 하나의 이 도움이 없이도 직접 자기 생각을 그대로 적어서 전달할 수 있다. 이 뜻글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들을 본다면 이런 엉터리가 없는 거예요.